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 오늘은 시흥시 거모동에 있는 무지개 다육에 왔습니다. 자, 오늘도 새로 들어온 국민이 신상들이 상당히 많이 입고를 했어요. 자, 여기 시흥 무지개 다육에 오시면 또 국민이들 또 이천 원 하는 아이들도 천오백 원씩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자, 시간 되시는 분들은 자, 농장 오셔서 자, 예쁜 아이들 하나하나 골라서 자, 구매해 가시면 자, 괜찮을 것 같아요. 워낙에 종류들이 많아서 자, 시간 가는 줄도 모릅니다. 자, 무지개 다육 택배에 한 개도 보내드리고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입니다. 와, 여기서부터 담아보겠습니다. 자, 치설송은 여전히 예쁩니다. 아주 핑크핑크 물이 잘 들었고요. 요렇게 꽃까지 지금 많이 올려주고 있네요. 자, 사이즈가 괜찮아요. 자, 이 아이가 사천 원이라고 합니다. 요거 세상에 핑크 치설송이에요. 요거 가격 사천 원인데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와, 상당히 많습니다. 풍성하고. 자, 꽃도 아주 예쁘게 이렇게 꽃대를 많이 올려주고 있네요. 자, 오늘 이 아이 새로 들어온 아이들인데 가격 착합니다. 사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와, 벤바디스. 자, 벤바디스는 육천 원이에요. 자, 요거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얼굴 두수는 다 삼, 사두 하는 아이입니다. 자, 사이즈가 요 화분에 아주 꽉 차 있습니다. 자, 가격 착해요. 자, 벤바디스 요거 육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선스타입니다. 자, 선스타. 자, 별처럼 생겼어요. 요렇게 꽃자주색으로 물이 잘 들었고요. 기본 풀분에 심어져 있는 선스타. 자, 두수가 요렇게 많습니다. 자, 이 아이들 가격 착해요. 자, 사천 원에 올려드려요. 자, 빛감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이 아이 선스타 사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자, 여기에 있는 이 아이, 자, 시성이에요. 자, 시성 삼천 원인데요. 자, 요거 빛감 너무 예쁘죠? 자, 요렇게 생겼어요. 자, 저도 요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요. 빛감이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자, 요거요. 요 탑처럼 이렇게 올라가면서 잎장이 짤막짤막하게 생긴 아이인데, 자, 요거 검붉게 요렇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아주 착해요. 밥이 풍성합니다. 요 아이가 삼천 원이에요. 아주 착한 가격이에요. 자, 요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아이는 초연입니다. 자, 초연 삼천 원이에요. 요거, 자, 잎장 짤막하고요. 통통하게 생겼어요. 환엽으로 생겼어요. 자, 가격 착합니다. 삼천 원.
자, 여기 모산, 자, 삼천 원입니다. 모산 삼천 원. 자, 황금 세덤 있네요. 자, 노랗게 요렇게 물이 잘 들었죠. 자, 이 아이들은 아, 모양내기 할 때 꼭 필요한 아이입니다. 자, 빛감도 예쁘고 아주 노랗게 이렇게 화사하게 물이 잘 들은 아이. 자, 요거 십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황금 세덤 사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요쪽으로 녹기란이에요. 자, 녹기란. 자, 이 아이들 가격 사천 원. 지금 노랗게 꽃이 많이 펴오르는데요. 자, 동글동글 정말 예쁘죠. 이 목대에 요거, 자, 애기, 애기 달린 거 좀 보세요. 요렇게 나오고 있어요. 자, 이 아이들은 목대가 드러나게 키우면 참 멋스러운 아이입니다. 자, 분재로 키우면 참 예뻐요. 자, 가격도 저렴하고 예쁩니다. 사천 원에 올려드려요. 레드콘입니다. 레드콘 육천 원이에요. 자, 여기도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레드콘. 자, 이 아이들. 자, 요거 잎장이 요렇게 생겼어요. 환엽으로 생겼어요. 자, 빨갛게 라인을 잘 그렸고요. 자, 윤기가 반질반질합니다. 자, 육천 원에 올려드려요. 레드콘. 아주 착한 가격이에요. 자, 여기는 파이어플라워 요 아이도 육천 원입니다. 자, 여기도 육천 원. 자, 빛감 예쁘죠? 삼 두짜리입니다. 삼 두짜리. 자, 삼 두짜리 파워, 파이어플라워. 자, 요 아이들로 자, 육천 원씩 올려드려요. 얼굴이 요렇게 많습니다. 예쁘죠? 자, 라인이 예뻐요. 라인이. 여기도 삼 두짜리인데, 자, 요렇게 예쁘게 생겼네요. 자, 요 아이 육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자, 화춘입니다. 향이 좋은 요거 화춘. 자, 요 아이에 요거 꽃피면요, 향이 상당히 자, 좋은 아이예요. 근데 사천 원인데 얼굴이 요렇게 많아요. 자, 요거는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에 있는 아이고, 또 이렇게 십 센티미터 풀분에 있는 아이도 있는데, 요거 사이즈 얼굴 두수는 이렇게 다들 비슷해요. 자, 가격 착합니다. 사천 원입니다. 자, 제스타입니다. 삼천 원이에요. 자, 제스타 삼천 원, 요렇게. 자, 요거 종자포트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이, 삼 두 하는 아이들입니다. 자, 가격 착해요. 삼천 원. 요렇게. 자, 꽃이 피어주고 있네요. 에, 에케무스톤이에요. 자, 에케무스톤 사천 원. 자, 요거 사천 원. 자, 빡빡하게 아주 잘 다져진 아이입니다. 자, 에케무스톤은요, 윤기가 반질반질해요. 자, 뒤쪽에도 요렇게 생겼고요. 자, 잎장이 통통하고 한엽으로 생겼어요. 너무 예뻐요. 자, 요렇게. 자, 검붉은색으로 라인을 콕 찍은 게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이 두짜리도 있고 외두짜리 있어요. 외두짜리는 얼굴이 좀 더 크고요. 이 두짜리는 자, 얼굴이 두 개가 이렇게 똑같이 생겼어요. 자, 에케무스톤. 자, 이 아이들 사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여기 있는 아이는 샬로메, 샬로메 삼천 원이에요. 자, 삼천 원. 자, 빛, 빛이 아주 깨끗해요. 목대가 요렇게 생겼고요. 자, 살구빛으로 요렇게 생겼어요. 삼천 원. 아주 착한 아이입니다. 자, 저쪽으로 갈게요. 와, 무지개 다육의 웨스트레인보우. 자, 웨스트레인보우 이 아이들 삼천 원. 아주 착한 가격이에요. 자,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인데 사이즈들도 좋고요. 빛감이 너무 예뻐요. 가격 착합니다. 요런 아이들 삼천 원에 올려드려요. 와우, 착하죠. 와, 여기는 자, 소인제 금이 있는데 자, 이 아이는 가격이 없어요. 자, 이 아이는 또 패스할게요. 괴마옥이에요. 자, 괴마옥. 자, 괴마옥이 자, 입고를 했습니다. 요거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괴마옥이에요. 자, 가격은 만 사천 원입니다. 자, 여기 삥삥 다 새로운 아가를 자, 물고 있어요. 자, 가운데 목대 상당히 튼실하죠. 자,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괴마옥 요렇게 생겼어요. 가격은 만 사천 원인데요. 자, 여기 가운데 이 목대 좀 보세요. 자, 이 아이 만 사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자, 얼굴이 꽃처럼 예쁩니다. 릴리패드 자, 육천 원이에요. 자, 노랗게 물드는 아이예요. 근데 이 아이가 요거 십이 센티미터 풀분인데요. 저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아요. 통통합니다. 노랗게 물드는 아이예요. 근데 요거요 육천 원이면요 진짜 가격 착합니다. 요렇게 생긴 아이가 육천 원이래요. 자, 무지개 다육에서 이 아이 상당히 인기 있는 아이인데요. 지금 요거 두 개밖에 없어서 너무 아쉽네요. 자, 판매가 다 되고, 자, 요거 두 개 있어요. 얼른 데려가세요. 육천 원짜리가 너무 좋아요. 자, 요쪽으로 가겠습니다. 이 아이 빅토리 삼천 원이에요. 자, 빅토리 삼천 원. 피멍이 들면서 물드는 아이고요. 자, 빅토리 삼천 원. 자, 꽃이 예쁜 벨루스. 자, 벨루스가 또 입고를 했네요. 자, 다육이 중에서 꽃이 최고로 예쁜 아이가 벨루스입니다. 자, 벨루스 요거 꽃 필 때는요, 무조건 데려가셔야 돼요. 자, 요 꽃 수술 좀 봐주세요. 이렇게 당겨 볼게요. 자, 꽃 수술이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이 아이들 꽃이요 상당히 오래 가요. 그리고 여기 지금 얼굴 하나에 이 꽃, 꽃, 꽃이 나왔는데 이게 지금 몇 개인지 모르겠어요. 상당히 많아요. 가격이 너무 착하네요. 이 아이 삼천 원에 올려드려요. 자, 베이비 핑거. 자, 베이비 핑거 삼천 원이에요. 자, 베이비 핑거가 자, 무지개 다육에 오시면 삼천 원짜리가 있고 또 이천 원짜리가 있거든요. 근데 삼천 원짜리는 요거 삼천 원이고요. 이천 원에 판매하는 아이들은 지금 세일 중이에요. 그래서 이천 원짜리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자, 베이비 핑거 이 아이는 삼천 원에 올려드려요. 자, 비안트입니다. 자, 비안트 사천 원. 자, 요거 손톱끝이 너무 매력이에요. 비안트는. 달달 묵었어요. 잎장이 통통하게 생겼어요. 자, 너무 예쁘죠? 비안트. 가격 착합니다. 사천 원이에요. 자, 에그린 원이에요. 자, 에그린 원 육천 원이에요. 자, 육천 원. 자, 두수가요 상당히 많아요.
요 속에도 자, 얘네들 나오는 거 좀 보세요. 또 미니마, 미니마 칠천 원입니다. 자, 미니마 요거, 요기요, 요거요. 어, 기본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사두, 오두 하는 아이들이에요. 다 사두, 오두 합니다. 자, 초코색으로 라인을 그렸어요. 너무 예뻐요. 시크릿입니다. 자, 사천 원입니다. 자, 이 아이도 부영이처럼 뽀송뽀송하게 생겼어요. 얼굴 두수는 참 많죠. 자, 이 아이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가격 착합니다. 얼굴 두수가 이렇게 많은 아이가 사천 원이래요. 다 사두 이상 합니다. 얼굴이. 자, 요렇게 빨갛게 물드는 자, 시크릿. 자, 시크릿 사천 원입니다. 미리네입니다. 미리네 팔천 원이에요. 자, 미리네 팔천 원. 자, 요거 입장 좀 보세요. 너무 매력이에요. 통통하게 생겨가지고 비주얼이에요. 통통 비주얼. 자, 미리네 팔천 원에 올려드려요. 올리비아도 사천 원입니다. 자, 올리비아 사천 원. 자, 두수들이 상당히 많은데 사천 원이에요. 자, 무지개 다육은 국민이들 워낙에 저렴하게 자, 판매하는 곳이라서 자, 한번 왔다 가시면 여기 또 찾게 되는 그런 자, 인기 있는 그런 매장인데요. 자, 다육이 구경하러 자, 여기 시흥 거모동에 있습니다. 자, 무지개 다육이에요. 프리린제가 참 예뻐요. 자, 프리린제 요거 이천 원이거든요. 근데 이 아이들도 천오백 원이에요. 자, 이천 원 하는 아이들은 다 천오백 원씩 판매되죠. 여기에 이름표에 이천 원이 있어갖고 자꾸 이천 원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천 원으로 이렇게 적혀있는 아이들은 다 천오백 원입니다. 자, 천오백 원이에요. 자, 프리티도 천오백 원입니다. 자, 프리티 천오백 원. 라일락입니다. 라일락 천오백 원이에요. 자, 라일락 천오백 원. 자, 이 아이들 합식하면 참 예쁘겠죠? 아주 보라보라하게 물이 잘 들었어요. 자, 빨간 포트가 이렇게 꽉 차 있는 라일락 천오백 원입니다. 자, 착한 아이 오팔리나 자구도 잘 달아주고요. 자, 잎꽂이도 참 잘 되는 아주 기특하고 예쁜 아이가 바로 요 오팔리나입니다. 자, 초보님들께서도 아무 걱정 없이 잘 키울 수 있는 아주 기특한 아이 오팔리나 천오백 원입니다. 소인제. 자, 노랗게 이렇게 물이 잘 들었어요. 소인제. 이 아이는 소인제 금이 아니고요. 이 아이는 소인제입니다. 예쁘죠? 사이즈 괜찮아요. 자, 노마, 노마입니다. 천오백 원이에요. 자, 노마 천오백 원. 러우입니다. 자, 빛감이 예쁘게 물드는 러우. 이 아이들도 천오백 원이에요.
예쁘죠? 연두 연두 하면서 또 빨갛게 물들어주는 너우. 자, 이 아이들도 천오백 원입니다. 자, 비치 후리대, 비치 후리대입니다. 자, 이 아이들도 천오백 원이에요. 자, 비치 후리대 천오백 원에 올려드려요. 정야입니다. 정야. 아가들을 상당히 많이 달고 있죠. 정야. 자, 이 아이들도 천오백 원이에요. 화제입니다. 화제. 자, 화제 천오백 원. 자, 요렇게 빨갛게 물이 잘 들었어요. 천오백 원입니다. 자, 이쪽으로 올게요. 도태랑이에요. 도태랑 천오백 원입니다. 자, 도태랑. 요쪽에 온슬로우. 자, 온슬로우도 천오백 원에 올려드리고요. 와, 미니 염자입니다. 자, 미니 염자. 자, 잎장이 짤막하죠. 자, 잎장이 작으면서 윤기가 반질반질하게 생긴 미니 염자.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천오백 원입니다. 와, 여기 있는 아이들은 수연이에요. 얼큰이 수연이에요. 요 수연도 천오백 원입니다. 자, 목대 이렇게 생겼어요. 자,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예요. 천오백 원입니다. 자, 노네반스, 노네반스도 천오백 원입니다. 자, 노네반스. 자, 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노네반스 천오백 원에 올려드리고요. 황금 선인장. 자, 이 아이들도 천오백 원입니다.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요. 빨간 포트가 이렇게 꽉 차 있어요. 자, 여기 있는 아이는 레드 탑레드 염자. 자, 탑레드 염자 이 아이들도 빨갛게 물드는 탑레드. 자, 이 아이들도 천오백 원이에요. 자, 까라솔. 자, 까라솔입니다. 자, 잎장이 예쁘고요. 라인도 이렇게 예쁘게 그렸어요. 자, 꼬집기 하면 아가들 마구 달아주는 아주 예쁜 아이예요. 자, 까라솔입니다. 이 아이도 천오백 원이에요. 자, 핑크 프리티. 자, 핑크 프리티 자구가요, 상당히 많아요. 자, 핑크 프리티 이 아이들도 천오백 원이에요. 자, 천오백 원입니다. 고스티입니다. 고스티 천오백 원이에요. 자, 무지개 다육에 오시면 국민이들, 자, 없는 아이가 없습니다. 천오백 원입니다. 와, 여기 있는 아이들은 홍용월이에요. 자, 홍용월 요 아이들도 천오백 원이에요. 예쁘죠? 자, 홍용월입니다. 요 아이들도 천오백 원. 자, 청옥도 천오백 원이고요. 자, 미파도 천오백 원. 자, 흑토이 천오백 원입니다. 자, 이 두짜리 있어요. 외두짜리도 있고요. 자, 천오백 원입니다. 레드 파우더 천오백 원입니다. 자, 핑크핑크 예쁘게 물이 잘 드는 아이들 천오백 원에 올려드려요. 또 바이솔도 있고요. 바이솔도 천오백 원입니다. 마디바 요 아이들도 천오백 원에 올려드릴게요.
파랑새입니다. 너무 예쁘죠? 핑크핑크 물이 잘 들었어요. 자, 파랑새가 핑크새가 되었어요. 분을 뽀얗게 바르고 있어요. 아주 건강한 아이들 천오백 원입니다. 천호엽 변경이에요. 이 아이들도 천오백 원이에요. 자, 목대가 있어서 분재로 키우면 참 예쁜 아이입니다. 이렇게 바나나색으로 물이 잘 든 아이들. 자, 천오백 원에 올려드려요. 마커스. 자, 오렌지빛으로 물드는 마커스도 천오백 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크리스마스. 자, 크리스마스 천오백 원이에요. 자, 빨갛게 자, 물드는 아이입니다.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들이에요. 오늘 요렇게 입고를 많이 했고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은 연봉인가요? 연봉인가요? 오, 연봉 같아요. 이 아이들도 천오백 원입니다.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들이에요. 시집가는 처녀입니다. 토실토실 너무 예뻐요. 자, 환엽으로 생겼어요. 라인에 핑크빛으로 그린 아이들이 너무 귀엽고 예뻐요. 자, 토실토실 비주얼이에 너무 예쁘게 생겼죠. 뽀얀 분까지 바르고 있는 아이. 자, 시집가는 처녀. 자, 분 바르고 시집가려고 이 아이가 시집가는 처녀인가 봐요. 피치스 앤 크림입니다. 이 아이도 천오백 원이에요. 자, 피치스 앤 크림이 꽃이에요, 꽃. 자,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하나만 들어볼게요. 자, 꼭 꽃처럼 생겼어요. 너무 예뻐요. 이렇게 빨간 포트가, 자, 사이즈가 넘칠 정도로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어떤 아이를 들어도 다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자, 이 아이들도 천오백 원입니다. 자, 이천 원 이렇게 여기 가격에 이천 원이라고 쓰여 있는 아이들은 다 천오백 원입니다. 와, 요거 펜댄스. 자, 펜댄스 천오백 원인데요. 요렇게 꽃이 폈네요. 와, 꽃이 너무 예쁘네요. 요거, 여기도 꽃. 어머, 얘네들은 지금 다 꽃대를 올려주고 있네요. 자, 요거 너무 예쁘게 생겼죠? 천오백 원입니다. 핑클루비. 자, 핑클루비도 천오백 원에 올려드려요. 사랑무. 자, 사랑무도 천오백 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에그린원이에요. 에그린원 천오백 원에 올려드립니다. 아가들을 다 달고 있어요. 밑에 아가들을 다 달고 있는 에그린원, 이 아이도 천오백 원입니다. 홍매화예요. 자, 홍매화도 천오백 원이에요. 자, 여기 이름 가격이 써있지 않은데 이 아이도 천오백 원이에요. 자, 아직은 물이 조금 덜 들었지만 얼굴 두수들은 참 좋아요. 천오백 원입니다.
호빗 염자입니다. 자, 호빗 염자 요것도 천오백 원이에요. 자, 호빗 염자 천오백 원짜리가 이렇게 좋습니다. 자, 여기 무지개 다육에 한번 놀러 와 보셔요. 진짜 제가 봐도 너무 예쁜 아이들이 많고요. 가격 저렴한 아이들이 진짜 많아요. 호빗 염자입니다. 천오백 원입니다. 적기성이에요. 적기성 천오백 원입니다. 자, 요 적기성 하면 생각나는데요. 제가 적기성을, 저희 집에 적기성이 있는데, 어, 베란다에다 놓으면 물이 다 빠지거든요. 근데 이 적기성은 저희 집 겨, 겨울에도 베란다에서 요색을 그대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참 이 아이가 신기하다. 자, 빨간 빛을, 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요 적기성을 사면, 어, 물이 안 빠질 것 같아요. 근데 저, 제가 산 적기성이 어떻게 식이종인지 뭔지, 제가 요 우리 집 그 겨울에도 베란다에서 요렇게 빨갛게 자 물이 그대로 있어가지고 제가, 어, 무지개 다육 사장님한테, 아니 요 적기성은 희한한 애라고, 저희 집 베란다에다 놨는데 다른 애들은 물이 다 빠지는데 왜 적기성은 물이 안 빠질까요? 하고 이렇게 문의해 본 적이 있는데, 어, 요 아이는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자, 천오백 원에 올려드려요. 전동금들이 아주 꽃을 이렇게 많이 올리고 있네요. 와, 진짜 예뻐요. 꽃이 아주 예뻐요. 요거 귀엽고. 자, 요 꽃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요거 밭도 잡힐까? 어, 어떻게 요, 요 전동금 꽃이 요렇게 피죠? 자, 요렇게 피, 핍니다. 어우, 신기하고 예뻐요. 전동금 천오백 원에 올려드립니다. 치와와입니다. 치와와도 천오백 원에 올려드려요. 자, 이 도 삼 도 합니다. 자, 여기 자, 얼굴 두수가 더 많은 아이들도 있고요. 자, 요쪽에 루비 틴트. 자, 코끝이 빨개서 너무너무 귀여워요. 자, 이 아이들도 천오백 원이에요. 두수가요, 상당히 좋습니다. 자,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들인데 천오백 원짜리가 이렇게 좋아요. 어, 까라솔. 자, 요거. 와, 박스에 방금 또 들어온 아이인데, 자, 요거 하나만 빼보겠습니다. 앞쪽에서 아무거나. 와, 와, 진짜 요렇게 생겼어요. 천오백 원짜리가. 진짜 너무 예쁩니다. 얼른 넘어갈게요. 자, 천오백 원 깔아서 천오백 원이고요. 자, 요쪽으로 콩란. 자, 콩란입니다. 천오백 원이에요. 아주 대글대글 이렇게 건강합니다. 콩란이. 세상에. 와, 요거 바구니 만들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자, 천오백 원입니다. 자, 여기는 이거 뭐 이름 뭐죠? 아휴, 봐도 봐도 이름을 생각이 바로바로 안 납니다. 스타버스트인가? 스타버스트인가요? 천오백 원입니다. 홍옥이에요. 자, 홍옥.
천오백 원입니다. 아이고, 이쪽으로. 자, 퍼플 딜라이트 천오백 원입니다. 천오백 원짜리 밥 좀 보세요. 두수가 상당히 좋아요. 와, 요런 아이들은 사 도 오 도 합니다. 자, 너무 예쁘죠? 이것 좀 보세요. 천오백 원짜리가 이렇게 생겼어요. 자, 퍼플 딜라이트 천오백 원입니다. 러블리 로즈 천오백 원입니다. 러블리 로즈. 레티지아도 천오백 원에 올려드려요. 새빨갛게 물드는 레티지아 천오백 원입니다. 자, 아메치스. 자, 핑크핑크 아메치스 너무 예쁘죠? 동글동글한 아이예요. 너무 귀여워요. 천오백 원에 올려드립니다. 나나 후꾸미니. 자, 나나 후꾸미니 천오백 원이에요. 자, 나나 후꾸미니. 자, 아가가 요렇게 많이 달려있어요. 자, 나나 후꾸미니가 아가들을 상당히 잘 달아주는 아이예요. 그리고 무난하게 잘 크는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들은 하나도 까탈스럽지 않거든요. 근데 와, 얘네들 아가 단 거 좀 보세요. 삥삥 이렇게 많이 달고 있어요. 이 아이들이 천오백 원입니다. 기특하고 예쁘죠? 자, 꽃이에요. 비치스 앤 크림이 천오백 원이고요. 자, 여기에 와, 까라솔이 또 요렇게 많네요. 저쪽에서 찍었더니 여기에 또 예쁜 아이들이 상당히 많아요. 자, 이 아이도 한 번만 더 비치고 갈게요. 이 아이들도 천오백 원입니다. 누다입니다. 천오백 원이에요. 자, 천오백 원짜리 누다 요 얼굴 좀 보세요. 요렇게 많아요. 자, 달궈지지는 아직은 이렇게 지금 덜 달궈졌지만, 자, 빛감이 이렇게 연두연두하고 요즘은 또 여름이 되면서 다육이들이 색감이 조금씩 빠지긴 하잖아요. 근데 이 얼굴 좀 보세요. 천오백 원짜리가 이렇게 많아요. 자, 세상에 웬일이야. 이것 좀 봐. 아주 떼글떼글 얼굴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 자, 누다. 자, 이 아이들도 천오백 원입니다. 큐빅 철화. 자, 여기는 이름이 없네요. 이 아이도 천오백 원이에요. 자, 요거 아우 예쁘죠? 큐빅 철화 천오백 원, 문페어리 천오백 원. 자, 문페어리 천오백 원. 자, 여기 레드베리 천오백 원. 환엽 송록. 자, 환엽 송록 천오백 원. 자, 요렇게 떼글떼글해요. 자, 이 아이는요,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요거 합식하면요 상당히 예쁩니다. 잎장이 짤막하고 통통해가지고 너무 귀여워요. 자, 요거 환엽 송록이에요. 이 아이도 천오백 원입니다. 엘렌이에요. 자, 엘렌. 이 아이도 천오백 원입니다. 여기에 썬버스트 철화. 자, 이 아이들도 천오백 원이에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천오백 원짜리 진짜 예쁘죠? 요런 거는 두 포트 합식하면 상당히 풍성하고 예쁩니다. 라인이 너무 예뻐요. 라인이. 자, 이 아이도 천오백 원에 올려드려요. 방울복랑. 자, 방울복랑 천오백 원입니다. 자, 이 아이들도 방울복랑 천오백 원에 올려드려요.
와, 요렇게 해서 시흥 무지개 다육에 또 국민이 천오백 원 하는 아이들도 영상에 담아봤고요. 또 중대품 하는 아이들도 어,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무지개 다육은 택배 한 개만 주문하셔도 배송해 드리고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입니다. 긴 시간 동안 무지개 다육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